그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발키리가 있죠. 발키리가 변신입니다. 근데 제작으로만 얻을 수 있는 발키리들이 있어요. 패키지를 사서 소환을 했는데 일반이 6개잖아요. 근데 보면 내려보면은 희미한 어쩌고 저쩌고, 희미한 어쩌고 저쩌고, 일반 2개, 빛나는 회복의 스칼드, 빛나는 요거 이제 2마리. 희귀에서도 아마 있고 영웅에서도 일단 확인해 봐야 되는데, 제작 들어가면은 일반 탭에 카드를 누르면 발키리랑 디시르가 있어요. 이렇게 일반 카드가 있습니다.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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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각 클래스마다 2개씩. 요거는 이제 제작을 해야지만 채워지는 발키리입니다. 고급에서도 2마리씩 총 8개. 희귀는 찬란한에서 각 클래스별로 하나씩 있고, 영웅 발키리에서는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희귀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무조건 제작만 되는 거예요. 일반 소울 10개랑 실바린 5개가 들어가요. 고급은 고급 소울이랑 실바린 10개씩. 디시르도 아마 있어요. 일반 디시르에서도 일반이 2개에다가 한번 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워지는가? 뭐 어차피 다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등록을 하면 채워지죠. 아마 얘가 근데 능력치가 있을 거예요. 마나 회복 1에 마법 피해 16이네. 0.16. 이거 되게 좋네요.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희미한 혼돈의 볼바는 이제 체력 올라가는 거고, 워로드 치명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니까 능력치 이거 마나 회복 중요하잖아요. 재료 되는 대로 등록을 하시면 spec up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스토리팩이라는 게 발키리랑 디시르랑 동반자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얻을 때 컬렉션이 스토리덱으로 들어가잖아요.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이거 뽑고 저거 뽑고 저거 뽑고 막 개수에 따라서 컬렉션이라는 게 올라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이트크로우 같은 경우는 탈 거를 뽑으면 보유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이 보유 효과로 인해서 이런 능력치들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제 이미르에서는 이런 게 없어요. 빈칸을 채울 때마다 스토리 덱에 이렇게 채워지는 겁니다. 채워지면서 이 스토리 덱의 능력치가 각자 하나씩 갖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이라는 등급이 존재합니다. 확률적으로 뜨는 건데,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요 위에 보면은 덱 포인트라고 있어요. 이 덱 포인트는 일반 덱 포인트는 아마 모으기 쉬울 거예요. 소환을 하다 보면 중복 소환이 되죠. 이미 저는 일반이 다 있잖아요. 11회를 소환하면 덱 포인트 12, 11개가 생기는 거예요. 고급이 11번을 뽑아. 그러면 요것도 이제 고급 덱 포인트가 11이 올라가는 거예요. 뭐 위에처럼 다 똑같습니다. 능력치가 또 어느 정도 쇼부를 봐야 돼요. 전설을 뽑고 싶다. 근데 확률 1%입니다. 되게 어렵잖아요. 적당히 쇼부를 봐야죠. 차례차례 올라가야 되니까. 재등록을 누르게 되면은 하나 129에서 하나가 차감이 되겠죠. 차감이 되고 능력치가 올라가죠. 더 해볼게요. 내려가기도 합니다. 되게 어려워요. 내가 원하는 수치를 희귀 이상으로 해놓은 다음에 자동 등록을 할 수도 있나 보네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최소 희귀에서 멈추는 걸로 지금 계속 되고 있는데 확률적으로 희귀 또 뜨기가 어렵네요. 여러 번 도전 중인데 일반이랑 영웅이 떴어요. 3% 확률로 영웅이 떠가지고 멈춘 것 같습니다. 일단 영웅에 만족해야 돼. 요런 식으로 spec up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그 대신 이제 덱 포인트가 줄어들죠. 일반은 생각보다 좀 쉬운데 등급이 올라갈수록 이제 좀 힘들어지겠죠. 여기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공이 상당히 낮은데 49포인트를 써서 하나씩 올라가죠. 마공 3 한번 해보겠습니다. 희귀 요 정도. 이것도 최소 희귀 이상까지는 올려놓는 걸로. 요렇게 하면 느리니까 그냥 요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빠르니까요. 전설 떴어요? 대박! <laughs> 2.5% 마공육 전설 떴습니다. 이러면 그냥 잠그는 거예요. 대박 난 겁니다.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일반은 좀 부담이 안 되는데 희귀부터는 좀 부담이 많이 되겠다. 그죠? 원래 이렇게 잘 안 뜨는 건데, 희귀 6% 요 정도 만족. 그러면은 제작 발키리랑 스토리 덱의 spec up을 한번 알아봤었습니다. 이렇게 spec up 진행하셔도 돼요.